아무것도 없었어요. 오피스도 없었고 자본금도 없었고 딱 하나 있어서 확신, 이 서비스의 확신. 그러면서 하나하나 오다 보니까 투자도 되고 매출도 연결이 되고 저희가 두려움이 용기로 바뀐 거예요. 반갑습니다. 저는 웨인힐스벤처스의 캡틴 맡고 있는 대표 맡고 있는 이수민입니다. 네, 저희는 현재 이제 Text to Video AI라는 그 서비스 명으로 해서 약 한 이 년 반 정도 된 인공지능 스타트업이고요. 현재 저희 한국 비투비 enterprise를 약 한 이 년 반 정도 하면서 이제 좋은 스타트업으로 현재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엘에이하고 이제 캘리포니아 산타클라라에서 어, 거기서 육 개월 정도 있었거든요. 이제 검색 베이스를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찾게 되면 다 텍스트에 대한 정보에 대한 유의미한 바탕을 하는데, 그때 엘에이라던가 캘리포니아에 있을 때는 모든 거의 대부분이 제가 카페에서 봤던 사람들은 다 정보에 대한 검색 서칭을 다 유튜브에서 하는 걸 보고, 아, 앞으로 이제 뭐 우리가 모르는 것들을 텍스트 기반을 이제 다 영상 컨텐츠로 받겠구나. 그 베이스 때문에 저희 웨인힐스벤처스가 사실 설립이 됐습니다. 어, 텍스트를 피로도도 높지만 그걸 선택과 집중해서 읽어서 뭔가 아웃풋을 낸다는 게 요즘 시기적으로 그게 물리적으로 시간이 환경이 되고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착안을 한 게 이런 방대한 텍스트 리포트 문서들을 영상 컨텐츠로 자동 변환해 줬을 때 그게 정보에 대한 유의미한 바탕이 시각적으로 영상 컨텐츠였으면 더 이해관계라던가 설득하기가 더 좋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저희가 AI 알고리즘 통해서 하나의 소프트웨어로 이제 제공을 해주는 부분이죠. 제가 유일하게 회사 설립하기 전에 마케팅 비용으로 쓴 가장 큰 돈이 불특정 다수들한테 survey나 리서치를 해서 이걸 만들 건데 혹시 돈으로 쓸 의향이 있냐? 이런 기능을 만들 건데 이런 써보실 의향이 있냐? 근데 유저 피드백의 구십팔 퍼센트가 다 쓸 의향이 있다고, 그것 때문에 저희가 이제 스타트가 됐습니다. 팀이 네 명으로 스타트 했었거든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오피스도 없었고 자본금도 없었고, 결론 딱 하나 있어서 확신, 이 서비스의 확신, 그런 사람들, 이 두 가지로 저희가 버티고 유지했고, 이렇게 대기업, 뭐 해외 글로벌, 국내 다 들어간 거죠. 우리 이거 진짜 미친 척하고 개발해서 만들었는데 컨텐츠 만들어지는 것도 우리가 훨씬 더 빠르게 퀄리티 있게 거기 이상으로 뭔가 core value를 저희가 드리는 거, 그게 계속 매일 누적됐던 것 같아요. 증명해내려고. 그 증명해내는 과정이 되게 힘들었거든요. 그러면서 하나하나 오다 보니까 투자도 되고 매출도 연결이 되고, 그러니까 저희에 대한 진짜 진정성 알아주신 거예요. 비엔케이 금융지주라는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가 이제 저희 회사를 유튜브를 보시고 왔으면 좋겠다고 해서 부산에 가게 됐어요. 그 은행장님이 우리가 이런 적금 상품 설명서들, 뭐 보험 약관, 각 사업 기획들에서 나오는 경영 전략 리포트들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은데 한번 너네들이 이걸 컨텐츠로 한번 만들어줄 수 있어? 그걸 이제 저희가 실시간 리얼 타임으로 그냥 바로 영상 컨텐츠 전환해드렸거든요. 그래서 비엔케이라는 금융지주가 저희 회사 파트너이자 투자사로 이제 들어온 케이스, 이런 게 이제 터닝 포인트가 되면서 비엔케이가 갖고 있는 금융지주가 인프라가 되게 좋거든요. 그것들이 이제 쌓이게 되면서 저희가 이렇게 매출이 급작스럽게 나온 이게 진짜 한 수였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하이서울기업 인증되고 나서 하이서울 인증 기업들하고 어떤 커뮤니티, 커뮤니케이션, 어떤 뭔가가 이루어지면서 매출로 연결됐었던 거, 그게 생각보다 그 커뮤니티가 굉장히 좋았어요. 이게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가 됐었던 거, 그게 저희 웨인힐스가 잘해서가 아니라 하이서울기업 인증 들어가면서 약간 잘 풀리는 케이스였거든요. 그래서 SBA 감사드리고 하이서울기업 인증 회사들 분들에게, 대표님들에게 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일, 이 년 안에, 이, 삼 년 안에는 뭐가 돼야 된다라는 건 명확하게 있어요. 저희 이십이 년도에는 상장을 현재 준비하고 있고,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에는 좋은 나스닥에 있는 기업한테 저희 회사가 이십삼 조에 인수되는 거, 그게 저희 회사 웨인힐스벤처스가 설립된 이유, 그게 저희 회사의 milestone goal입니다.